안녕하세요. 저는 수학자 김민형입니다. 오늘 에든버러에 있는 국제수리과학연구소 소장으로 있고 또 여기 고등과학원 석학교수로 있습니다. 동대문 수학클럽에 찾아와 주셔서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푸른초등학교 5학년 전준혁이라고 합니다.
네네.
저는 광희중학교 2학년 고도영입니다.
아, 그래요. 두 사람 다 수학 좋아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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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동대문 수학클럽이 뭐 하는 곳인가요?
뭐 하는 곳인가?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저하고 수학 얘기하는 데거든요. <laughs>
동대문 수학클럽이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가 궁금한데.
서울고등과학원이라는 데가 동대문구 청량리동 여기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대문에서 가까워서 동대문 수학클럽이었어요. 그 동대문 수학클럽에서 자주 나오는 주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네.
혹시 궁금하세요?
네.
학생 그 질문 들어봤어요 혹시? 빨대의 구멍이 몇 개인가? 혹시 그런 질문 들어봤어요?
하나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하나라고 봐도 된다. 왜 하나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긴 상태에서는 뭐 하나인지 두 개인지 모를 수도 있는데 빨대를 되게 작은 상태에서 보면은 도넛 모양처럼 생각을 해도 되지 않을까요?
네, 네. 빨대 모양이 이렇다고 해봐요. 빨대 그림을 그렸는데,
네.
이 빨대를 좀 부풀려 볼까요? 옆으로. 이런 모양으로. 그러니까 이게 고무로 만들어졌으면은 바람을 불어넣으면 좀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조금 더 부풀려 볼까요? 이 정도 모양으로. 그 다음에 더 부풀려 보면은 이 정도로 부풀리면은 구멍이 몇 개인 것 같아요?
두 개.
두 개 같아 보이잖아요.
네.
가령 공이 하나 있어가지고 공에다가 구멍을 두 개 뚫으면 <laughs> 이 모양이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송곳으로 한번 콱 찔러가지고는 관통시켜도 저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근데 송곳으로 찔렀다고 그래도 여기서 한번 통과하고 이쪽에 다시 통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두 개군요.
그래도 두 개 같아 보이죠?
네.
그런데 이 모양을 또 다르게 한번 바꿔볼까요?
이걸 좀 작게 만들면?
가령 여러 방법이 있지만은 한쪽 빨대 한쪽 구멍을 막 이렇게 부풀렸다고 그래봐. 이번에는 여기만 이렇게 잡아내렸다. 그래서 이제 더 부풀려 볼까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계속 부풀려 가지고 쫙 바닥에다가 펼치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이런 엽전 모양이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구멍이 몇 개인 것 같아요?
네. 한 개요.
<laughs> 한 개 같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이거는 한 개 같은데 이거는 두 개 같잖아요?
네.
왜 질문을 했겠어요? 그 도넛이 구멍이 한 개냐, 두 개냐, 뭐 몇 개냐? 왜, 무슨 뜻으로 그런 질문이 나왔을까요? 왜 구멍이 한 개냐?
구멍의 정확한 정의를
도영이가 아주 정확한 지적을 하는데 구멍이 뭔지 지금 제대로 얘기를 안 하고서는 얘기하는 거잖아요. 정확한 답은 위상수학적으로 보면은 구멍의 개수가 정해진 게 아니라는 게 답이에요.
네.
<laughs> 위상수학적으로는 구멍의 개수라는 게 결정된 게 아니다. 근데 위상이 뭔지에 대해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은 두 물체가 두 모양의 위상이 같다 라는 거는 그것 정확하게 정의하기는 어렵지만은 지금 이 사례에서 얘기한 것 같이 이해하면 돼요. 한 모양을 다른 모양으로 찢지도 않고 붙이지도 않으면서 천천히 변형시킬 수 있으면은 위상이 같다고 그래요. 네.
이 엽전과 저 동그란 구멍들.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것처럼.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이거는 처음에 보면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거지만 정사각형이 있고, 정사각형 뭐 일반 속이 채워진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죠. 종이에서 잘라냈다고. 네. 혹은 거기서는 뭐 삼각형이 있다 그러면은 얘네 둘은 위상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다고.
같다고
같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방금 얘기한 관점에서 보면은 얘네들 그냥 여기 조금 문질러 내고 <laughs> 뾰족한 점 만들고 보면 천천히 여기서 여기로 바꿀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얘네들은 위상이 같아요. 뭐 오각형이라도 마찬가지고.
원도 마찬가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원도 마찬가지죠. 얘네들은 다 위상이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약간 더 어려운 얘기일 수가 있지만은 얘네들은 다 위상이 같은데 원에다가 <laughs> 가운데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아까처럼 엽전을 만들면은 얘네들은 위상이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책에서는 이렇게 썼어요. 위상이 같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휘어진 선으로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연결하고 위상이 같지 않다는 뜻으로 여기다 이렇게 적었어요. 얘네들은 위상이 같지 않고 얘들은 위상이 같다. 근데 이것도 완전히 증명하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위상이 안 같다. 누군가 교묘하게 이렇게 바꿀 쪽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이거를 구멍을 매우 극도로 작게 만들어서.
그렇죠. 뭔가 어떤 극한을 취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아까 극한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으니까. 그러니까 위상이 다르다는 거 보이는 것도 쉬운 거는 아니에요, 사실은.
피타고라스의 정리 개수가 증명 방법 개수가 유한한지가 궁금한데 그거는 끝없이 정리 증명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는 건가요?
아주 재밌는 질문인데요.
네.
지금 증명 몇 개쯤 봤어요? 피타고라스 정리?
몇백 개 있다고.
몇백 개 들어있다는 얘기도 듣고, 그렇죠. 그런데 거기서 누가 가령 10개 있다, 100개 있다 그렇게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도 좀 질문할 수 있는 바가 있지 않아요? 증명을 모르더라도?
네.
무슨 질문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게 진짜 다 다른 증.
<laughs> 아주 좋은 지적이죠.
네. 그냥 약간 숫자만 바꾼 건지 아니면
그럴 수도 있고, 도대체 10개 있다고 그러면 10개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진짜 다른 증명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
<laughs> 약간 위상처럼 약간 애매할 수 있다.
그걸 밝혀야지 되겠죠. 그렇죠. 위상처럼 애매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게 애매하기 때문에 이거를 답하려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은 증명의 위상이 뭔지 정확하게 정의를 해야지 되겠죠.
네.
저는 정보과학에 큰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네, 네.
사색정리의 증명이라거나 파이의 소수점 아래 값을 계산하는 것처럼 수학 분야에서 컴퓨터 과학이 도움되었던 사례들이 있는데 현재의 수학 연구에는 컴퓨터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예, 아주 좋은 질문인데 엄청나게 많이 활용되고 있어요. 첫째 답은. 가령 예를 들자면은 혹시 소수정리라는 거 들어봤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들어본 일 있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이게 소수정리가 뭐를 얘기하는 건가 하면은 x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 응? 세볼 수 있겠죠. x를 정리해 놓고 가령 x가 10일 때 몇이에요?
네 개.
네 개요.
4개 맞죠? 그렇죠? x가 20이면 어떻게 되죠? 네, 그렇죠. 8개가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때는 이거를 이 개수를 보고서는 요거를 갖다가 파이 x라고 쓰기도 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계산한 거는 파이 10은 뭐죠? 4라는 거하고 파이 20은 8이라는 거를 계산한 거잖아요.
8. 네.
그렇죠? 근데 소수 정리가 얘기하는 거는 뭔가 하면은 파이 x가 커짐에 따라서 약 x 나누기 로그 x가 된다.
네.
<laughs> 이게 소수 정리.
아.
소수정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것이 20세기 초에 증명된 사실인데요. 소수정리라는 것이. 근데 이게 19세기 초에 이미 추측은 있었어요. 이럴 거라고. 그걸 가우스라는 수학자가 추측을 했는데, 근데 이런 걸 추측을 하려면 어떻게 했어야지 될까요? 계산을 엄청나게 많이 해봤어야 되거든요. 근데 가우스는 계산을 되게 많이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전설적으로 계산 잘하는 수학자 중에 하나가 가우스예요. 그러니까 가우스 때는 이걸 손으로 다 계산했거든요. 근데 이런 종류의 패턴을 요새는 컴퓨터를 사용해 가지고 많이 계산해서 추측이 합리적인 적당한 추측인지 아닌지도 탐구할 수 있고 새로운 추측을 발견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컴퓨터를 자유자재로 쓰면서 더 이론적인 과학에도 막 실험하는 데도 사용하고 응용에도 사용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까 정보과학에 관심이 많다고 그랬으니까 정보과학의 중요성이 정보과학 내에서뿐만 아니라 그리고 공학에서뿐만 아니라 이론과학에서도 점점 부각되고 있는 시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수학에 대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준 수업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네요. 네.
네.
어떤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됐어요?
이런 수학을 대하는 자세라든지 아니면 수학이 어느 곳에 필요한지 질문을 통해서요.
네네. 음, 네네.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 부분을 배울 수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다행이네요. <laughs>
예전에 김민형 교수님 책도 한번 읽어봤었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 수업을 통해서 위상수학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어서 많이 유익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고마워요. 하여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평소에는 잘 생각해보지 않았던 깊은 수학에 대해서 고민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궁금했던 질문들에 대해서 자세히 답변해 주셔서 되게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어요.
아, 고마워요. 너무 자세히 답변해서 조금 부담이 됐을까 걱정이 되네. <laughs> 네, 우선 여기 찾아와 주셔서 굉장히 고맙고요. 저는 학생들하고 얘기하는 게 제일 재밌거든요. 제일 재밌고 유익한 시간인데 저한테. 근데 학생들이 요새 굉장히 바쁘잖아요.
네.
<laughs> 나보다 훨씬 그래요.
요즘 방학이라 괜찮아.
<laughs> 그래도 나보다 훨씬 보통 학생들이 바쁜 것 같으니까 찾아와 줘서 고맙고요. 그리고 동대문 수학클럽에 가입을 했으니까 언제든지 앞으로 수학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네. 네.
네.